자, 녹화 시작하고요. <clears throat> 우선 저번 영상이랑 달라진 거는 아이템 세팅밖에 없어서 그 딜 사이클이나 각인, 그리고 정복자나 스킬 트리는 저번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이템 세팅 방향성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방어구, 딜로드 빼고 방어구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딜 부위 빼고 투구에서 딜 옵션을 챙길 수 있는 건 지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능 무조건 상급으로 챙겨주시고, 생명력 될 수 있으면 상급 옵션 같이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줄은 상급 옵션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방어도를 한 줄 넣어줘야 되는데 방어도는 상급 옵션이 아니라도 충분히 커버가 되기 때문에 방어도 자리에 방어도 한 줄 그냥 일반 옵션으로 챙겨주세요. 그리고 가슴 제일 중요한 거는 골렘 숙련입니다. 가슴에 밖에 붙지 않기 때문에 골렘 숙련 상급 옵션으로 챙겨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초당 정수도 무조건 한 줄 챙겨줘야 되는데 초당 정수는 맨 밑에도 붙일 수 있으니까 맨 밑에 붙일 수 있으면 붙이시고, 아니면은 저처럼 중간에 붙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최대 생명력까지 지능을 붙여주시면은 딜이 더 세지긴 하겠지만 최대 생명력을 붙인 이유는 역시나 고단을 돌기 위해서는 지금 100단을 물약 없이 돌 수 있는데 100단을 돌 때 가장 중요한 점이 생존이에요. 보스 스킬은 지금도 한 대 맞으면 죽습니다. 그렇지만 보스 평타나 눈먼 몹들의 스킬, 바닥 패턴 말고 그냥 날라오는 수사체에 죽지 않기 위해서는 최소한 3만 이상의 체력이 지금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체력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담금질에서는 총방어도 한 줄 챙겨주시면 좋은데, 여기서 총방어도 안 챙기셔도 상관없는 게 나중에 방어도가 모자란다 싶으면은 이 대못 받침 갑옷 찍어주시면 돼요. 시체 쪽수를 빼신다거나 놀 빼도는 많죠. 사실 이것도 빼도 돼요. 사신의 추적 빼고 이 대못 박힌 갑옷으로 방어도 15% 챙겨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노드도 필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챙겨주시고, 요 다섯 번째 담금질은 행운의 적중이 들어갔는데 요거는 왜 붙었냐면 그 시체 쪽수가 두 줄 챙기고 싶었는데 지금 한 줄 있고 두 줄 챙기고 싶었는데 못 챙겼는데 담금질 기회가 한 번 남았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상한 철관 박히면은 너무 화가 나잖아요. 못 쓰는 옵션이 되기 때문에 여기 보조 보시면은 이 속세행운 보시면은 여기 다 유효업이에요. 여기 감속은 유효업이 아니고 4분의 3 확률로 유효업이 붙습니다. 왜 유효업이냐? 이 이동불가 기절 빙결이 결국 보스의 제압 게이지 있죠. 제압 게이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엄청난 유효업이죠. 빨리 제압을 시켜서 쿨기를 몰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담금질을 행운의 적중으로 털어줬습니다. 그래서 기절이 나왔고, 여기서 슬로우가 나오면 진짜 최악이죠. 근데 잘 나와줬고, 머리 담금질은 설명 안 드렸는데 노화 크기 한 줄은 무조건 챙겨주시는 게 좋아서 냅두고 있습니다. 담금질 두 번 남았는데 냅두고 있어요. 그리고 최대 생명력 챙겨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것도 담금질 그냥 방어도 아니고 생명력 바꾸신 다음에 아까 그 노드 챙기시면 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장갑. 장갑은 극딜 옵션은 아니에요. 지금 저 못 구해서 그런데 저 지능 자리에 극확이 붙습니다. 저 지능 생명력 자리에 딜 옵션, 조그만 딜 옵션 이 두 개 붙어요. 극확, 공속 이 두 개가 붙습니다. 저 자리에. 근데 생명력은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생명력 구하고 지능 요거 두 개 달린 걸 어떻게 구했는데, 장갑은 만약에 바꾼다면은 극확 쪽으로 바꿀 수 있겠는데 사실 그렇게 크게 안 중요해요. 왜냐면은 장갑에 붙을 수 있는 딜 옵션이 지능 19 정도면 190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200 정도면. 왜냐면 지능 200이 결국 딜 20%예요. 공격력 20%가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극확이 만약에 55% 이상이다 그러면은 전 무조건 지능 챙기는 걸 추천드려요. 극확이 55% 이상이면은 괜히 오버해서 챙길 필요 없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저는 지능 생명력 극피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 극피가 만약에 상급 옵션으로 달렸으면 더 좋았겠죠. 근데 아쉽게도 못 구했고 그래도 상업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담금질은 골렘 피해, 그리고 시체 촉수 두 줄인데 여기서 한 줄 챙겼는데 <clears throat> 한 줄도 충분히 나쁘지 않아요. 사실 한 줄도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넓은 맵 빼고는 다 커버가 돼요. 사실 넓은 맵 빼고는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완전 평야 맵 아닌 이상 이 시체 촉수 두 줄 다는 건 크게 의미 없고 한 줄 혹은 두 줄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 바지입니다. 바지는 옵션이 고를 게 없어요. 이거 세 개가 베스트인 것 같고, 지능, 생명력, 회피 확률 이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초당 정수를 만약에 못 챙겼으면 바지 세 번째 줄 옵션에 챙기셔도 상관없습니다. 초당 정수 한 줄은 무조건 챙겨주세요. 저희가 마른병도 쓰고 노화를 쓰는데 한 줄이 없으면 정수가 엄청 마릅니다. 그래서 필요한 때 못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 줄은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생명력 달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행운의 적중 요 단 것도 시체 족수 달고 싶었는데 담금질 한 번 남아서 그냥 행운의 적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 바지는 어떻게 보면 졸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요건 냅둘 거고, 해봤자 명품화 다시 해줄 것 같은데 명품화가 지금 네 번째 옵션에 붙어버렸죠. 네 번째 옵션에 붙는 명품화가 가장 안 좋아요. 그래서 좀 속이 쓰린데 일단 쓸 예정입니다. 지금 무기의 명품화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모든 재화를 다 써버렸어요. 지금 계속 망해가지고 일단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신발 보겠습니다. 신발은 지능, 최생, 이속이에요. 이동속도도 상급 옵션으로 구해주시면 좋겠죠. 근데 구하기 어렵습니다. 매물이 부르는 게 값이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행운정중 감속 확률 붙었죠. 망한 겁니다. 요거는 제압에 영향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망했어요. 그래서 이 정예척 치유 5초 동안 이동속도도 망했어요. 이거 담금질이 망해서 그냥 일단 쓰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동속도 붙여주세요. 정예척 치유 말고. 그렇게 되면 완료고, 근데 이 피하기 최대 충전 3회는 굉장히 좋아요. 보스전에서 엄청 좋습니다. 맨 위에 있죠. 방어도 바로 밑에 피하기 최대 충전 3회. 자, 이번에는 무기 쪽 볼 건데 마법부여사랑 같이 보면은 이해도가 좀 빠르실 거예요. 이 피해류 있죠. 피해류는 4종인데 4종 중에 한 줄만 붙습니다. 이 두 개가 동시에 안 붙어요. 그래서 극대화 피해를 챙겼으면은 제압 피해나 취약 피해, 지속 피해가 안 붙습니다. 그래서 피해류 한 줄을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지능, 공격력, 체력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가져가야 되는데 나머지 두 줄이 저는 공격력을 우선해서 챙겼고, 그리고 그 후순으로 마지막으로 생명력을 챙겼어요. 지능이 최하순이었죠. 왜냐하면은 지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끝해봤자 공격력 20%인데 공격력 자체는 여기 93%나 올라가죠. 지능 value가 낮은 이유는, 딜 value가 낮은 이유는 지능이 저항도 올려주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능은 여기저기서 올리기 편하죠. 여기 토파즈만 박아도 갑옷에서 지능이 올라버리니까 딜 10%가 올라버리죠. 그래서 지능 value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닙니다. 토파즈랑 비교해 보시면은 그냥 이거 토파즈 두 개 박은 정도죠. 그 정도 느낌? 딜. 그래서 딜 그냥 한 20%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 공격력은 그냥 딜이 93% 올라버리죠. 이쪽으로. 그리고 여기 취약 피해 달아줬는데, 취약 피해 달아준 이유는 취약 피해 개수가 아예 없으시면은 취약 상태일 때 주는 피해가 20%밖에 되지 않아요. 고변산이 별도의 연산이기 때문에 이 연산은 최대한 200% 이상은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 보스딜을 할 때 여러가지 스킬 발동되고 고변산 다 되고 또 여기 제압 피해 연산되고 그리고 또 거기에 고변산으로 취약 피해가 들어가는데 이 취약 피해 고변산이 20%밖에 안 되면 데미지가 낮겠죠. 그러니까 그걸 올려주기 위해서 어느 부위에서든 다 취약 피해 맞춰주시면, 골고루 맞춰주시란 소리예요. 골고루 200 정도 맞춰주시는데 왜 극대화 피해가 높냐? 여기 보시면 취약 피해 value가 <clears throat> 가장 설정될 수 있는 값이 가장 낮아요. 보시면은 제압이랑 극대화 피해, 취약 피해, 이거 중에 제압 피해는 120%까지 붙고 극대화 피해 100%까지 붙고 취약은 80%까지 붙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압 피해는 만들기 까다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스를 제압시키거나 3% 확률로 터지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제압 확률이 있을 텐데 제압 확률 3% 아니면 혹은 보스가 제압 상태이거나. 근데 그거 까다롭죠, 만들기. 그렇기 때문에 이 롤이 가장 높은 겁니다. 120까지 붙을 수 있는 이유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까다로운 게 극대화 피해겠죠. 왜냐면 극대화 확률 1로 터져야 되니까. 그리고 가장 쉬운 게 취약 피해입니다, 사실. 마법사나 네크로맨서 같은 건 거의 취약이 상시 유지니까 취약을 상시 유지로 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value가 가장 낮은데 그래도 200 이상은 챙겨주는 게 좋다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요 취약 피해가 아무것도 안 챙겨져 있으면 챙겨주시라 이 말이고, 그리고 제압 피해는 사실 일반 몹한테는 거의 쓸모가 없죠. 그래서 극대화 피해를 챙겼습니다. 극대화 피해는 왜 챙겼냐? 상승량도 높은 데다가 중간인데다가 저희가 시체 촉수를 쓰죠. 그러면은 극대화 확률이 날먹이 됩니다. 그래서 55% 이상 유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극대화 피해를 나머지 올인을 좀 해줬어요. 그리고 보스전에서도 잘 터집니다. 이런저런 버프 때문에 55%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극대화 피해를 올인을 해줬어요. 200, 200 맞추고. 그리고 목걸이. 목걸이도 중요한데 이 지옥의 사령관도 굉장히 중요해요. 지옥의 사령관이 뭐냐? 이 30%짜리 딜 증가 노드예요. 고변산으로 증가하는 했던 별도 증가지만, 그러니까 골렘 다음으로 증가폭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강화로 구해주고, 강화로 구한 거에다가 계속 담금질 여러 번 해서 요거 운이 좋아서 두 번 뛰었어요. 그래서 요건 아마 못 바꾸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극대 확률 챙긴 거는 55% 이상 맞춰주고 싶어서 챙겼고요. 여기 최대 생명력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제가 알기로 공속, 극확, 공격력 이렇게까지 들어갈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해 옵션은 한 줄만 들어가고 <clears throat> 장신구도 대신에 무기랑 달리 극확, 공속, 그리고 공격력, 무기는 공격력 붙죠. 그러니까 모든 두 번째 딜 옵션이 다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공격력 세 줄, 공격 옵션 세 줄이 가능합니다. 장갑에서는 여기 공격 옵션 세 줄이 공속, 극확만 붙지만 여기는 공격력까지 붙어요. 공격력, 극확, 공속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베스트는, 딜을 올리려면 베스트는 공격력, 극확 뭐겠죠. 플러스 알파 공속이 들었는지. 근데 생명력은 뺄 수 없기 때문에 스펙이 더 올라도 못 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생명력 챙겨줬고요. 여기도 생명력 챙겨줬고 극확 좀 모자란 거 달아줬습니다. 이 반지는 바꿔야 돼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공격력이 40%인데 반지 16%밖에 안 붙죠. 그러니까 value 차이가 심한 편이에요. 이거 심지어 강화 옵션인데. 그래서 지능은 안 붙이는 게 좋습니다. 붙일 거면 체력 붙여주세요. 체력.
그래서 요건 바꿔줘야 되는 반지인데 밑에 옵션이 너무 잘 붙어서 골렘 활성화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제압 상태일 때 두 번 쓸 수 있냐 없냐를 좀 가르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옵션을 두 줄 챙겨주시면 좋은데 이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도 좀 망한 것 같아요. 요것도 골렘으로 바꿔주세요. 골렘 피해, 골렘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그러면은 생명력 한 줄에 극확 극피, 생명력 한 줄에 공격력 극피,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극피 고정에 공격력이나 극확, 극확은 55%까지. 그 다음에 만약에 극확이 55% 이상 됐다 하면은 공격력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근데 극확을 더 높이고 싶으시면은 높이셔도 됩니다. 60% 이상까지 상관없으니까 더 잘 터지면 좋은 거니까. 전 취향이라 55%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핵심은 취약 피해, 제압 피해, 그리고 모든 피해, 피해류를 골고루 맞춰주시고 나머지 극대화 피해 몰빵을 해라. 약간 이게 약간 포인트인 것 같아요. Value가 있게 300, 300, 300, 500 이렇게 맞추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그거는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고, 골고루 좀 맞춰주시고 하나만 좀 꼭지점 나오게, 그게 수치가 높을 수 있는 피해면 좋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아마 요런 그림이 되겠죠. 투구 쪽에서는 지능 생명력을 신경 써서 챙겨주시고, 마지막 이건 일반 옵션으로 상관없습니다. 초당정수나 방어도 둘 중에 하나 챙겨주셨으면 되고, 가슴 쪽은 골렘 숙련 위주로 챙겨주시고 지능 생명력도 될 수 있으면 강화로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다리는 지능 생명력 강화로 챙겨주시고, 투구에서 만약에 초당전수를 챙겼으면 방어도를 챙겼으면 초당전수를 챙겨주시면 되고, 신발은 지능, 생명력, 이동속도. 이동속도는 굳이 강화 옵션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강화되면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무기는 최대 생명력 챙겨주시는데 딜을 더 올리고 싶으면 지능 챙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공격력. 그리고 밑에는 취약 피해나 치명타 피해인데, 이 취약 피해류가 좀 더 골고루 올릴 수 있게 적정 수준까지는 취약 피해를 올려주셔야 되니까 장갑이든 목걸이든 반지든, 그래서 요 세 부위에서 치명타를 챙겼으면 무기에서는 취약을, 아니면은 여기서 치명타 챙겼으면은 다른 부위에선 취약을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갑도 최대 생명력 대신에 지능을 챙겨주시면 더 많이 올라가긴 하겠죠. 하지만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래서 최대 생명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나 취약 피해, 이 자리에 공격 속도가 들어갈 수 있긴 해요. 그래서 공격 베스트 딜 옵션은 공격 속도, 취약, 피해류겠죠. 근데 그거 대신에 최대 생명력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지옥의 사령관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최대 생명력 챙겨주세요. 그리고 피해 챙겨주시는데 공격력을 더 올리고 싶으면 여기 목걸이랑 반지에는 공격력 옵션이 들어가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생명력 대신에 공격력 옵션 혹은 치명타 확률 챙겨주시면 됩니다. 골렘 빌드는 공속은 크게 의미 없기 때문에 공격력이나 치명타 확률 챙겨주시면 되겠죠. 고점은 치명타 확률 고점은 올려주진 않아요. 대신에 치명타 피해를 더 잘 터트려주는 거기 때문에 고점을 올리시려면 공격력 올려주시면 됩니다. 치명타 확률은 최소 55%는 올려주시는 걸 권장드리고, 이후 더 올리거나 공격력 지능을 선택하는 거, 이 장갑에서 지능을 선택하는 거는 자기의 선택이죠. 고점은 당연히 지능이나 공격력 올리는 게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반지는 둘 다 최대 생명력 챙겨주시면 좋고요. 여기에 안 챙기셔도 됩니다. 더 뒤를 올리고 싶으면 공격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이런 식으로 피해류 한 줄 챙기시고, 요 공격력, 치명타 확률이 다 위로 갈 수 있거든요. 두 개 붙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챙겨주시면 되는데 저는 생명력을 권장드려요. 그래서 최대 생명력은 모든 부에서 다 챙겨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리고 반지에서는 공격력, 치명타 확률 아니면은 공격 치명타 확률 둘 중에 하나, 그리고 마지막 피해류 하나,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